그래서 네이버 검색, 네, 네이버 검색 엔진에서 블로그 영역에 해당, 이게 지금 현재 제가 키워드 조회한 거는 포켓몬고 키워드인데 통합 검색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상위가 뉴스 영역, 그 다음에 뭐 실시간 검색, 네, 그 다음에 네, 뭐 포스트, 블로그가 저 밑에 좀 밀리는 것 같아요. 이 키워드는. 네, 키워드에 따라 타, 차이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네. 여기에 이제 블로그를 이렇게 선택해 보면 네, 오만 이천삼백육십이 건의 글이 올라가 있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열 페이지 단, 열 개 단위별로 한 페이지로 구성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 순위가 정해졌느냐 라는 부분이요. 네. 자, 일 차적으로는요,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필수적으로 반드시 고려해야 될 사항은 제목이라는 말씀을 반드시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제목에 검색 키워드가 네, 정 안되면 내용에라도 해당 키워드가 반드시 포함되어져야지만 검색 대상에 여기 이 숫자 내에 포함이 되어져요. 몇 건이라는 숫자 내에. 네. 그게 이제 관련도, 즉 정확도입니다. 네. 필수입니다. 이건 필수예요. 해당 키워드가, 이 키워드가 제목에도 내용에도 없다 그러면 이 키워드는 검색 안 돼요. 그 글이. 반드시 해당 검색되고자 하는 키워드를 반드시 포함을 시켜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는 네, 해당, 해당 이, 이 그 글들의 위아래 순서 밑으로 내려가 설명드릴게요. 자, 네이버 검색 엔진의 아래쪽에 보면은 네, 블로그 검색 고객센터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블로그 검색 고객센터라고. 제가 지금 화면을 확대해서 그런데 어떤 검색어로 검색해도 상관없어요. 검색한 결과의 아래쪽 하단부에 보면 네, 검색어 입력되어 있고 검색 버튼 밑에 여기 네, 찾아보시면은 검색 광고 안내, 지역 검, 정보 광고 안내, 블로그 검색 고객센터 요거요. 네, 선택을 딱 해보면요, 네, 바로 지금 현재 제가 이 그 정리해드리는, 설명드리는 이거에 대한 해답이 나와 있어요. 어, 블로그 상위 노출 기준 뭐냐, 즉 노출 기준에 대한 여기 노출 순서라고 해가지고 네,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블로그 검색 노출 순서는 어떻게 되느냐 선택해 볼게요. 네. 그리고 그 더 네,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한 답들도 있어요. 노출 순서, 노출 대한 검색 옵션 활용, 외부 게시글 제외, 네이버 게시글 제외, 네이버 글 수정하고 난 다음에 반영 주기는 어떻게 되느냐, 뭐 외부 글 수정 후 반영 주기 뭐 쭉 나와 있어요. 네. 내 블로그 또는 그 게, 게시글 자체가 검색에 노출이 안 된다. 왜 노출 안 되느냐? 미노출, 뭐 그 다음에 블로그 포스트 검색 노출 방법, 뭐 이렇게 네. 유사 문서 공격으로 피해 입고 있어요. 작년에 이렇게 이슈화되었던 네, 부분입니다. 유사 문서 공격. 네. 적인 부분에 대한 네, 질문의 답도 있고요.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건 첫 번째 겁니다. 노출 순서. 블로그 검색 결과의 노출 순서 기준은 뭔가요? 네.
블로그 검색은 인터넷상의 블로그를 수집해서 사용자가 입력한 검색어와 연관성이 높은 글을 수식을 통해서 계산해서 결과를 제공한다. 이렇게 네. 누가? 사람이 아니고요. 네. 프로그램 알고리즘에 의해 가지고 자동화시킵니다. 네. 자동입니다. 자동. 프로그램에 의해서요. 네. 자, 검색 결과에서 상위에 노출되어지면 더 많은 이용자가 내 블로그에 방문하기 때문에 많은 네, 블로그 이용자들이 검색 순위에 관심을 두고 있더라. 자, 블로그 검색 네, 노출 순서는 네, 여러 요소를 종합해서 만든 관련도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자, 네이버는요, 이용자가 검색할 때 찾고자 하는 정보에 부합되는 결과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어떤 글이 이용자가 찾는 글일까? 즉 이용자의 의도를 가장 잘 반영하는 글이 무엇일까 결정하는 기준을 네, 저희는 관련도라고 부른다 라고 되어 있고요. 네. 관련도에는요, 네, 요 부분이 네, 설명드리고자 하는 요지입니다. 관련도는 단지 글이 해당 단어를 포함하고 있을 뿐 아니라, 이건 반드시 선제 조건이에요. 전제 조건이에요. 반드시. 네. 전제 조건. 해당 검색 키워드가 네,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제목이나 내용에. 그 다음에 외에 작성 시간과 글의 품질, 그 다음에 인기도, 이렇게 네 가지. 네. 작성 시간은 아주 오래되어진 것보다는 최근에 작성된 것을 우선적으로 네, 최신성이 반영되어지니까, 그래서 오래된 글이 최신 글보다 네, 아, 반드시 먼저 노출되는 건 아니다. 반드시 먼저 노출되는 건 아니지만 네, 글의 최신성은 유용한 정보 여부를 가리는 네, 어떤 요소이기 때문에 글을 관련도를 판단할 때 최신성, 최근에 작성되어진 글인지라는 부분도 고려 요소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같은 조건이면요. 같은 조건. 글의 품질도 비슷하고 인기도도 비슷하다. 그러면은 네, 작성 시간이 오래된 것보다는 최신 글을 위에 노출시킨다. 이 말입니다. 네. 글의 품질에는 글의 품질에는 네, 텍스트로만 구성되어 있느냐, 이거보다는 네, 텍스트 외에 사진도 포함되어 있는 거. 텍스트하고 사진만 포함되어 있는 것보다는 네, 텍스트, 사진, 동영상이 포함되어 있는 거가 더 품질이 높다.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인기도, 요거는 혼자서 못하는 거죠. 네, 인기도는 네, 내가 쓴 글에 대해서 사람들이 네, 댓글과 네, 공감, 이게 복합적으로 따져요. 복합적으로. 네, 고려되어져서 내 글이 네, 특정 키워드의 네, 이 순위가 부여되어지고 노출되어진다. 이 말입니다. 네. 자, 근데요, 현재 아 그러면은 어 내가 쓴 글은 경쟁 글이 많으니까 노출도가 좀 낮겠다. 에, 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으신데 에프엠적인 측면은 그렇습니다. 근데 네이버가요, 네, 블로그를 새롭게 시작하는, 네, 신규 블로그에 대해서는요, 우선권을 줘요. 네, 우선권을 한시적으로 줍니다. 경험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네, 영구적으로 주면 기존 블로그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네, 어떤 피해를 입는다라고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이 개월 정도, 네, 한시적으로요, 우선 노출권을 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썼던 글들이 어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저희가 썼던 글 있잖아요. 네. 뭐 일례로 뭐 모멘트캠이라고 이렇게 글 주제로 저희가 이렇게 썼었는데, 조회 이렇게 뚝딱 해보면요, 네, 본인 글 한번 찾아질걸요. 여기, 네, 어, 많이 없어졌네. 네, 네, 찾아보시면 여기 제 얼굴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여기 행신동 사랑방 어느 분이세요? 계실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노출되어져요. 네, 호스텔 변신, 뭐, 네, 미스터 큐, 뭐 저희가 같이 썼던 글인 것 같아요. 네, 보다시피 해당 이 글이요, 네, 천이백오십일 개가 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실제 요거, 요거 같은 경우도 제가 새롭게 쓴 글이거든요. 기존 블로그 아니에요. 기존 블로그보다 노출도가 더 높아요. 네, 새롭게 활성화시킨 거. 글수가 몇 개 안 돼요. 몇 개 안 되는데 위에 이렇게 뜨잖아요. 네. 그래서 한시적으로, 네, 어, 해당 이 상위 노출 기준을 철저하게 따져서 이걸 하지 않고요. 신규 블로그는 우선권을 주기 때문에 이 개월 내에 블로그를 활성화시켜 블로그를 새롭게 시작했다 그러면은 요 내에 자리를 좀 잡아갈 필요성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업 시간만이라도 정기적으로 블로그를 글을 꾸준하게 쓸 필요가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건성으로 쓰기보다는 급하게 시간을 쫓겨가지고 건성으로 쓰기보다는 아까 글의 품질도 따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알차게 조금, 네, 작성할 필요성이, 네, 있, 있습니다.